전 출연진 단체 사진 우리 기획공사팀 진심으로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우리 모든 분들 함께 올라와서 단체 사진 촬영 함께 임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모든 출연진들은 무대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수상 여부에 관계없이 전 출연진들은 좀 무대 앞쪽으로 함께 오셔서 단체 사진 촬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좀 앞으로 나오시죠. 이렇게 와서. 좋습니다. 함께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우리 케이비에스 예능을 사랑하는 모든 예능인의 한 사람으로서 같이 추억을 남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촬영을 어, 저 앞쪽 중앙에 촬영을 해주시니까요. 우리 좀 앞으로 나오시죠. 우리 중앙에 사이사이 서주시고 잘 보이게끔 함께 위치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올라오세요. 우리 전현무 씨와 김숙 씨까지 올라오면 단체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예대상 이찬원 씨가 대상을 수상했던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자, 좀 사이사이 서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요. 우리 함께 해주시고 또 무대 앞쪽에 함께 위치해 주시고요. 자, 근데 누가 찍으시는, 아, 좀 중앙에 계시네요. 네, 중앙. 어디, 어디로 갈까요? 수상자, 수상자 여러분들은 좀 앞자리를 좀 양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수상자 여러분들은 앞자리를 좀 양보해 주셔서 앞쪽으로 오십시오. 우리 수상자분들은. 우리 찬원 씨도 앞으로 오시고요. 우리 이영목 셰프님도 앞으로 오시고요. 우리 신윤승 씨, 우리 수상하시는 분들 앞으로 좀 함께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들도 같이 무대 앞쪽에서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상자 여러분들은 좀 앞쪽으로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뒤쪽, 뒤쪽에도 좀 앞으로 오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수상자, 주인 누나 앞으로 오세요. 수상하는 형님 앞으로 오세요. 네. 수상자분들 앞으로 오세요. 예능이 앞으로 오세요. 대상 후보 동민이 형 앞으로 오세요. 와서 우리 수상하시는 분들은 좀 앞으로, 지코 씨도 앞으로 오세요. 수상자 여러분들은 앞으로, 우리 세호 형님도 앞으로 이쪽으로 오시고, 네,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또 팀별로 또 개인별로 셀카 찍으시고 중앙 가운데 지금 손 드신 카메라분들 함께 볼까요? 네, 김민 씨도 좋습니다, 형님. 그렇죠. 고맙습니다. 네. 이연복 선생님하고 자리 바꿔요. 이찬원 씨 좋습니다. 좋습니다. 앞자리는 좀 앉아주시고요. 첫 번째 줄은 살짝 수상자분들은 수상자분들. 네, 사이사이 얼굴 나오게끔 하나 둘 셋 하면 맨 뒤에 계신 분들은 까치발을 좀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